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이백 달러 돌파한 철광석, 세계 경기의 악영향, 조선 철강 세계에 주는 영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철광석의 시장이 톤당 이백 달러를 돌파했어요. 이게 정말 세계 경기에 축복이 될 것인가, 리스크가 될 것인가. 어, 지금 현재 그 코로나 경기 회복에 의해서 철광석의 가격은 좀 오르는 것은 좀 확실합니다. 확실하긴 하지만 너무 가파르게 오르기 때문에 좀 문제가 있다라는 말이 지금 나오고 있죠. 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요동치는 철광석 가격이에요. 지금 작년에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세계 경기가 죽을 것을 예상했던, 어, 그 경기가 철광석 가격까지 내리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바닥을 쳤죠. 그런데 지금 현재 백신 접종에 따른 경기 회복의 기대감, 이것을 따라서 시세가 지금 상승하고 있는데, 이것은 작년 오월 이후부터 말하자면 코로나가 좀 잡힌다라고 말이 나왔던 작년 코로나가 시작되었던 시점은 이월 달이죠. 이월 달, 삼월 달, 사월 달 이렇게 다 지나면서 오월 달부터 중국이 코로나가 잡혔다라는 말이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이때부터 계속적으로 상향이 들어왔는데 올해 갑자기 또 오르게 된 것이죠. 어, 지금 실제로 칠 일 기준 중국 칭다오항 철, 철광석 가격이 톤당 이백십이 점 이오 달러, 제가 적어드릴게요. 이백십이 점 이오 달러입니다. 이백십이 점 이오 달러로 지금 이백 선에, 이백 달러 선에 안착하는 분위기입니다. 자, 이백, 지금 이백십이 점 이오 달러라고 하면 벌써 이백 달러를 넘은 상태이죠. 지금 넘은 상태가 이번 달, 작년, 지난달부터 시작해서 계속 올라갔다라는 거죠. 지난달 오월 달 이후에 꾸준히 우상향을 보인 가운데 최고가 기록을 연일 그 갈아치우고 있어요. 경기가 회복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경기가 회복되고 있어요. 줄어들었던 철강 수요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이다 라는 설명이 나오고 있죠. 세계 철강협회에 따르면 올해 글로벌 철강 수요는 지난해 대비 무려 오 점 팔 퍼센트포인트 뛰어오른 십팔억 칠천사백이십만 톤에 이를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철광석 가격의 상승, 이것이, 이것을 통해서 철강업계가 반색하고 있죠. 특히 우리나라 철강업계를 예를 든다면 포스코가 일 분기 영업실적이 일조 오천오백이십사억 원으로 지난해 동기 대비 백이십 점 일 퍼센트가 증가를 했어요. 말하자면 지금 현재 장, 지난 작년 수익보다 벌써 두 배 이상, 일 분기에 두 배 이상의 수익을 거두었다라고 지금 보고 있으면서 매출이 십육조 육백팔십칠억 원, 순이익도 일조 천삼백팔십팔억 원이라고 지금 밝혔습니다. 지금 순이익을 보면, 어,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성장을 하게 되면 실적도 당연히 좋아지겠죠. 실적이 십 년 만에 최대 실적이라는 거죠.
크라카타, 크라카타우 포스코와 장가항포 항불 수강 등 해외 철강 자회사들의 실적이 빠르게 개선되고 있고, 이러한 가운데 철광석 시세의 상승이 가장 큰 수혜를 봤다라는 분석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마찬가지로 현대제철도 지금 웃고 있습니다. 올해 일 분기 실적을 발표하면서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오 점 육 퍼센트 증가한 사조 구천이백칠십사억 원, 영업이익도 흑자로 전환이 되면서 삼천삼십구억 원을 기록했다고 지금 밝히고 있죠. 전체적으로 철강업 자체는 굉장히 철강 회사를 운영하는 회사 입장으로서는 어, 지금 수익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영업이익도 삼천억 원을 넘어선 것은 지난 이천십팔 년도 삼 분기 이후 십 분기 만에 처음 있는 일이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고, 또한 동국제강 그리고 현대제철 등도 일 분기에 높은 실적을 거두면서 지금 승승장구하고 있죠. 예, 그래서 지금 국내 포스코, 현대제철, 동국철강 이렇게 계속 웃고 있고, 특히 철광석 가격 상승이 지금 보시면 경기 회복의 가늠자가 된다라는 거죠. 어, 왜냐하면 철광석과 같은 경우는 건설 경기가 좋아져야 되죠. 그리고 조선 업계도 좋아져야 되죠. 그리고, 어, 자동차 업계도 좋아져요. 이런 것들을 다 보면 경기 회복이 되어야만이 철광석 가격이 올라요. 그래서 철광석 가격이 오른다라는 것은 다른 측면으로 보면 전 세계적인 경기 회복의 국면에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어, 철광석의 고공행진은 정말 계속될 것인가 라는 의문점을 우리가 계속 생각을 하게 되죠. 지금 보시면 당분간은 철광석 시세 상승이 계속될 것이다. Yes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Yes. 왜냐하면 수요와 공급의 쌍곡선이 불일치하기 때문에, 우리가 사회 시간에 너무 많이 배웠죠. 경제 시간에 배웠나요? 지금은 경제라고 부르니까 경제 시간에 배우면 수요와 공급에서 공급이 많아지면 가격이 떨어지고 수요가 적어지면 수요가 많아지면 당연히 가격이 올라가고 이런 현상이 되죠. 지금 현재 철광석 가격의 상승은 공급이 따라가지 못하는 점 때문입니다. 실제로 글로벌 철광석 생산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브라질의 발레, 호주의 리오틴토 등 주요 광산업체들의 철광석 채굴량이 지금 하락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것은 작년에 코로나가 발생이 되었을 때 경기 하강을 예상을 했었던 이런 기업들이 어, 경기가 나빠지게 되자 채굴량을 줄인 여파가 지금까지 오게 된다라는 거죠. 이러한 상황에서 철광석의 지금 시세가 올라간다 해도 당장 채굴량을 주-, 늘릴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당분간 수요와 공급의 불균형 때문에, 어, 지금 철광석의 가격이 지속적으로 오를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또한 글로벌 차량용 반도체 품귀 현상과 동일한 메커니즘을 보이고 있죠. 또한 지금 중국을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데요. 중국도 지금 경기가 살아나면서 철광석 수요는 크게 늘어났어요. 그런데 지금 자충수가 된 중국의, 중국의 철강산업 억압이라고 지금 부르는데, 어, 지금 이번에 바이든이 대통령이 되면서, 어, 파리기후협약에 들어갔죠. 파리기후협약에 들어가면서, 어, 미국이 중국에게 억압을 합니다. 너희 파리기후협약을 지켜. 그러면서 지금 중국 경기는 살아나는데 파리기후협약을 지키려는 조치로 철광석의 생산량을 감소를 지시하게 되죠. 어, 실제로 정말 이러한 철광석의 감소를 지시하기 때문에 중국 내에서도 철강 조량, 어, 조강 시설이 정말 줄어듭니다. 예, 그래서, 어, 지금 철광석을, 철광석 생산량을 줄이면서 이것이 최근에 시세 상승을 부채질을 했다라는 지금 평가가 나오고 있어요. 또한 징치금, 말하자면 수출할 때 그 환율 우대를 받았던 징치금의 refund가 있었는데 이 징치금의 refund도 폐지를 하면서 실질적인 철광석 수출 가격이 올려버렸어요. 실질적인 스-, 아, 철광석 수출 가격도 오르면서 중국 내수도 줄여버렸기 때문에 중국에서 사용되고 있는 철광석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철강의 수입이 중국으로 지금 쏠려가고 있는 현상이 되죠. 여기에 인도와 호주와의 갈등도 문제가 있습니다. 인도에서 중국으로 들어오는 철광석도 정치적인 문제로 지금 줄어들게 되고, 특별히 인도 현재 코로나 상황 때문에 인도에서의 철광석 수입이 많이 줄어들었죠. 그리고 지금 호주와의 갈등도 마찬가지로 철광석 시세의 상승을 끌어낸 요인 중에 하나라고 하는데, 최근 두 나라의 심각한 외교 분쟁 때문에 어, 중국의 철광석 수입의 육십 퍼센트에 달하는 호주산 철광석이 지금 적시적소에 들어오지 못하기 때문에 여기가 정말 불안해져 가고 있어요. 중국의 철강 산업이 불안해지면서 지금 해외에서 중국향 철강의 수입도 덩달아서 지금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면 이렇게 철광석의 시세 상승이 정말 세계 경기에 어떤 영향을 주느냐라는 거죠. 그러면 이것이 주는 리스크가 무엇일까? 일부 산업에 대해서 특별히 직격탄을 맞을 수 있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제일 첫 번째로 볼 것이 조선업계입니다. 어, 지금 조선업계는 지난해에 코로나 사태 때문에 우울한 한 해를 보냈죠. 한국만 해도, 어, 정말 수주가 우울했어요. 그런데 올해 들어서 수주를 급격하게 늘리죠. 늘리, 늘리는데 아, 지금 문제가 생겼죠. 수주는 굉장히 많아요. 수주는 굉장히 많은데 작년부터 시작되었던 수주 가뭄 때문에 수주 단가가 굉장히 낮아요. 예상외로 낮습니다. 예상외로 낮, 낮은데 어, 여기에 후판과 강판의 가격의 상승, 이것 때문에 오히려, 어, 이득이 줄어들 것이다. 이미 받은 주문에 대해서도 이득이 지금 하락하고 있는 거예요. 너무 수주가 안 됐기 때문에 저가 수주를 했었는데 이 저가 수주가 후판과 강판의 상승 때문에 수익량을 줄여버리는 이러한 현상이 되죠. 올해만 해도 한국은 한국 일 분기 수주량만 해도 올해 조선소의 수주량은 전년 동기 대비 팔백육십칠 점 오 퍼센트나 증가한 오백삼십칠만 씨지티를 기록하고 있으면서 역대급 수주량을 지금 기록하고 있어요. 어, 중국, 영국의 조선 해운 시황 분석업체인 클락슨 리서치에 따르면 일월부터 사월까지 글로벌 엘피지 발주는 사십사 척, 그 중에 삼십일 척이 지금 한국에서 수주를 했어요. 어, 그래서 어마어마한 양을 수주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음, 어려워져 가고 있는 상황이죠. 이미 포스코 등 주요 철강 업체들이 후판과 강판 등의 가격을 인상하, 이상, 인상을 했기 때문에 조선업계는 원자재 비용 상승에 시달, 시달릴 것이라고 지금 예상이 되고 있어요. 당장 기초철강재로 분류되는 열연 강판의 유통가격이 일월 말 톤당 팔십팔만 원에서 무려 백이십만 원, 지금 한 일 점 오 배 이렇게 상승한 상황이죠. 올해 일 분기 수주량이 늘어나면서 한숨을 돌렸지만 후판과 지금 강판 등의 상승이 원자재 부담으로 돌아올 것으로 지금 조선업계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조선업계는 지금 십일일 날 한국철강협회와 함께 포스코, 현대제철 등 국내 주요 철강업체들을 불러서 대책회의를 열기로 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철강업계도 속사정이 좀 있어요. 지금 철광석 시세 상승 자체가 지금 불확실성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 상승세가 어느 정도까지 오를지 아직도 몰라요.
지금 시세 상승이 수요와 공급의 불균형으로서는 설명이 되지 않을 정도로 그 폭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죠. 시장이 필요 이상으로 가열되고 있다는 뜻도 됩니다. 실제로 철광석 시세 상승의 핵심인 중국과 호주의 분쟁만 봐도 아직 호주가 중국의 철광석 수출을 하지 않겠다고 공식적으로 밝히지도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철광석 시장이 마치 호주가 당장이라도 중국의 철광석을 수출하지 않은 것처럼 이야기가 나와서 한참 출렁거렸고, 많은 전문가들을 이를 두고 시장이 너무 지나치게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다라는 분석까지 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철강업계 내부에서도 희비가 엇갈리는 부분이 있어요. 어, 철강업계 중에 특별히 광산을 소유하고 있는, 특히 광산의 지분을 소유하고 있는 업체들, 그리고 광산의 지분을 소유하고 있지 않은 업체들 가운데 지금 입장 차이가 좀 있다라는 거죠. 포스코와 같은 경우는 지금 여전히 어렵지만 광산 지분 투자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여유로운 상황인 상황이 되는, 되는 부분도 있고요. 그러나 현대제철과 같은 경우는 지금 광산의 지분을 소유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곤혹스러운 입장입니다. 포스코와 같은 경우는 호주의 로힐 광산이나 포스맥, 그리고 브라질의 코브라스코 등에서 안정적으로 철광석을 수입을 받고 있고, 현대제철은 광산 투자가 지금 전무해서 상대적으로 전전긍긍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정말 봐야 될 것은 지금 철광석이 이백 달러, 톤당 이백 달러예요. 톤당 이백 달러가 넘어가면서 지금 한참이나 경제 회복에 힘을 써야 될 여러 나라들이 지금 철광석 가격의 상승을 통해서 그 인플레이션 리스크를 여전히 떠나야 된다라는 말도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됨으로써 정말 이백 달러를 돌파하는 철광석 시세가 전 세계적으로 축복이 될 것인지 리스크가 될 것인지, 특별히 그 우리나라의 두 축 중에 하나죠. 조선업계가 지금 이러한 철광석의 리스크에 직격탄을 지금 맞고 있고, 그리고 또한 중국의, 어, 지금 조선업계는 정말 직격탄을 맞았어요. 이번 철광석의 상승을 통해서 중국의 조선업계는 지금 망가질 정도로 어려워지고 있는 상황이죠. 이러한 것까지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어, 지금 보시면 중국의 조선업계는 이번 철광석의 시세 상승 때문에 중국 내에서도 후판 가격이 올라가고 있어요. 이렇게 됨으로써 중국이 저가 수주를 많이 했잖아요. 작년에도 저가 수주를 많이 했어요. 저가 수주 때문에 중국의 그 조선업계는 지금 어, 엄청 엄청 힘든 상황, 엄청 엄청 힘든 상황이고, 그리고 세계적인 경기 활황, 이것도 점차적으로 인건비 상승도 마찬가지고 철광석이 상승하기 때문에 건축 비용도 지금 점점적으로 올라오고 있어요. 이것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공장을 증설한다든지 이렇게 건설 현장을 만든다든지 이러한 상황에 음, 이러한 리스크가 지금 직면하고 있다는 거죠. 이것까지 우리가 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철강업계 내부에서도 리스크를 부담하는 업체, 리스크를 부담하지 않는 업체로 지금 구분이 되고 있다라는 측면까지 보면 우리가 이것을 판단하기에는 아직까지 잘 모르겠다라는 부분. 특히 현대제철은 리스크가 돌출되었다. 포스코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스크는 좀 안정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